야, GTA불금. 어, 음악이 업그레이드 됐어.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이소룡, 수트남, 김정은.
요즘 이 형님이 핫하니까. 응.
금요일 밤엔 기쁨조 공연이 있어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이 씨발 왜 안 되는 걸 자꾸 넣어가지고. 좋아, 이소룡 형님. 내려! 그래, 불금엔 튀는 게 짱이지. 어? 오, 여기가 바로 그 복타곤. <laughs> 이거 줄서는 애들 봐. 어, 이야, 이거 쭉쭉 빵빵. 어우, 좋아, 느낌 있어. 어, 들어가 볼까? <laughs> 야, 뭐야, 왜 안 들어가죠?
복장 불량.
이 새끼, 이 개새끼가.
기도를 물리치고 클럽에 입장하세요.
좋아, 붙어.
무기 선택. 소주병, 캐러멜 마키아토, 회초리, 쌍절곤.
이소룡 하면 쌍절곤이지.
캐러멜 마키아토를 선택하셨습니다.
까라멜 마키아토가 왜 나오냐? 저걸 왜 주냐고.
무기를 다시 선택하세요.
무조건 이번에 쌍절곤. 그렇지, 쌍절곤. 쌍절곤을 못 돌리냐, 이소룡이. 아, 나 진짜.
클럽 입장에 실패하셨습니다.
그냥 술집 가서 술이나 푸자.
어? 어?
어딨어? 술집, 술집. 오, 여기야? 오, 이름이 개판이야?
마음에 드는 여성의 연락처를 따세요.
오, 퀘스트 느낌 있어. 좋아, 그럼 슬슬 작업이나 한번 해볼까? 아, 이건 얼굴이 이 언니로.
연락처를 따시려면 세모, 네모 버튼을 타이밍에 맞게 누르세요.
연락처.
꺼져.
연락처.
꺼져.
연락처 줘, 줄 때까지 해.
연락처.
꺼져.
연락처.
꺼져.
한 번만 줘라. 난 산신령 되겠다.
연락처를 따셨습니다.
어, 예! 연락 찍으면 줄 줄 알았어. 어, 예.
여장 남자의 연락처를 따셨습니다.
안 해, 안 해, 안 해. 나가, 나가.
떡실신녀를 도와주려면 엘스틱을 돌리세요.
아, 나 또 이거 착해가지고 이거.
반대 방향으로 돌리셨습니다. 가슴을 만졌습니다.
변태 새끼.
성추행범. 철컹 철컹.
실패. 은팔찌 아이템을 득템하였습니다.
아니, 씨발, 게임에서 가슴 만지게 이렇게 큰 죄가 되나? 아, 이소룡 됐어. 역시 사나이는 수트가 아니지.
아하.
수트남을 선택하셨습니다.
오, 대우가 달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잡지 왜? 잡지. 야, 임마, 그래. 열심히 살란 말이야. 소처럼. <laughs> 어, 나 이 죽일 놈의 인기.
부비부비를 하려면 L스틱을 돌리세요.
어, 예.
반대 방향으로 돌리셨습니다. 가슴을 만졌습니다.
아, 좋다, 다시. 어? 어, 괜찮은가 봐. 남자도 꾸며야 된다니까.
아, 존예, 존예 등장.
오, 존예 등장. 너 일로 와.
바람 쐬자.
변태 새끼.
가자.
존예에게 작업을 걸려면 수트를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매장으로 가서 슈퍼 수트를 구입하세요.
정장, 수트, 수트. 오, 종류가 많네. 이건가? 오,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슈퍼 수트, 이건가?
성공! 슈퍼 수트를 득템하였습니다.
예! 좋아, 가자!
바람 쐬자.
좋아, 오빠.
열레이유!
원하시는 체위를 선택하세요.
아, 나 이런 거 부끄러워.
수트를 벗으려면 엘쓰리 버튼을 누르세요. 수트 없이는 여자를 유혹할 수 없습니다.
야, 어디 가냐? 야, 어디, 야, 다시 입어, 다시 입어.
수트를 벗으려면 엘쓰리 버튼을 누르세요.
<laughs> 빨리.
수트 없이는 여자를 유혹할 수 없습니다.
야, 야, 뭐, 다시 입어, 다시, 다시 입어, 다시 입어.
수트 없이는 여자를 유혹할 수 없습니다.
아, 저, 어디 가는 거야? 야, 빨리 와.
수트 없이, 수트, 수트, 수...
야, 다시. 아, 야, 어, 야, 벗고 있, 아, 어디 가, 아, 야, 어디 가냐고! 아이, 쌍.